아, 주님, 주전에 왔나이다. 아버지, 아버지, 어제는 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실수도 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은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악한 것은 시시때때로 호시탐탐 저의 약한 것을 아버지 하나님 건들고 치고 아버지 하나님 성내게 하며 화내게 합니다. 주님, 사랑의 마음을, 온유와 절제의 마음을, 긍휼과 화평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유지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자꾸 잊어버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 그 순간순간마다 승리하는 아버지 복된 역사에 아버지 삶의 현장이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임재를 구합니다. 그리하여 온전히 주님께 올려지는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드릴 찬양은, 올려드릴 찬양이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지금 우리는 마음을 합하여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하나님의 독생자, because he lives. 주, 주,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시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주님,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전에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길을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우리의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지금 우리는 마음을 합하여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우리는 마음을 합하여 진정으로 찬양할 때니 모이자 하나 되자.
우리의 갈 길이라. 찬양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기도와 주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말씀 속에 권능으로 임하시니 사랑으로 하나 되자. 우리의 젊음 모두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온 세상에 주의 사랑 전하리라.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 될 때이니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 될 때이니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내가 너희와 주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지금 우리는 마음을 합하여 진정으로 찬양을 할 때이니 모이자 하나 되자. 우리가 갈 길이라. 지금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담대히 나갈 때이니 모이자 하나 되자. 주님이 지키시리라. 찬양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기도와 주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말씀 속에 권능으로 임하시니 사랑으로 하나 되자.
우리의 젊음 모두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온 세상에 주의 사랑 전하리라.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 될 때이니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주가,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나와 너희와 우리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 오늘의 매짐곡이네요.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때이여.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Days of Elijah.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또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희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리. 아멘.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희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